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 어김없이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가격입니다. 에스케이엔카, 케이비 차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와 블로그 사이트에서보다 더욱 저렴한 가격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의 가격 고정 댓글에 남겨놓고요. 차량 소개 영상 내내 계속 안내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니카 추천 매물 E클래스 맛집이라 그러죠. 해당 차량 E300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가져왔습니다. 보험이력조차 아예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E클래스 E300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보고 있습니다. 앞모습부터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G색 바디로서 보다 더 익스클루시브의 멋진 색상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 본넷, 라이트 부분, 범퍼 하단 부분, 그릴 부분 이렇게 보게 되더라도요, 보다 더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좋은 모습이고요. 깔끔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벤츠 자동차 E클래스에서 아방가르드보다 익스클루시브를 더 좋아하는 개인적인 취향이 있는데요. 역시나 익스클루시브 말의 모의 디자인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보다 깔끔한 전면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해당 차량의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휠 상태도 순정품 그 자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 네 쪽 다 휠기스 없이 보다 더 좋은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요소는 바로 타이어입니다. 미쉐린 타이어가 네 쪽 다 들어갔고요. 신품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이 비싼 미쉐린 타이어 사실 구매하기 좀 힘들잖아요. 그런데 해당 차량은 신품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타이어 교체 비용 방어는 물론이고요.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네요. 네, 이어서 해당 E클래스 차량 휠 타이어 넘어서 측면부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측면부를 먼저 zoom up해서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유리창과 선텐, 사이드미러, 문축, 생활기스, 문콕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상품화 작업을 거친 차량인지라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E클래스 G색 이상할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역시나 벤츠입니다. 디자인 자체가 색상의 취향을 가리지 않고 모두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이다 보니까 더욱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건 사실일 것 같고요. 전체적인 측면부 너무나 양호하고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해당 E클래스 E300 차량 후면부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E클래스 후면부 보다 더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와 대로등, 후미등, 엠블럼과 레터링, 크롬 몰딩 부분 모든 부분이 다 상품화 작업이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데요. zoom up을 해서 보게 되더라도 테일 램프와 엠블럼, 크롬 몰딩 부분, 번호판 부분, 범퍼 하단 부분, 이러한 부분들도 매우 추천 요소가 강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파워 트렁크 옵션이 있기 때문에 버튼 하나로 트렁크를 사용할 수 있으십니다. 보다 더 편리한 옵션이라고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E클래스는 중형차급 크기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적재 공간 함도 너무나 좋은 모습이고요. 널찍한 적재함에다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내부 안내해드리기 전에 문 쪽부터 파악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모습이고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건 사실일 것 같습니다. 빼곡히 다 들어가 있는 옵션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겠네요. 해당 차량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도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잠금 해제 버튼과 도어 손잡이 부분도 깔끔하고요. 이어서 해당 차량 본격적으로 일 열과 이 열 시트 상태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연식과 키로수 대비 너무나 좋은 상태입니다. 일 열과 이 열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서 너무나 좋은 상태인 것을 강조시켜드리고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시트 상태이기 때문에 시트는 사실 말씀드릴 게 없네요. 너무 좋은 시트 상태입니다. 이어서 핸들 상태부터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벤츠 핸들은 역시나 명불허전이죠. 디자인부터 너무나 깔끔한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기도 하고요. 좌측과 우측 핸들 버튼 트립들도 양호하고 전체적인 핸들 상태도 best of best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기판을 보게 되면 풀 클러스터 계기판이 잘 들어가 있고요. 시인성 좋은 뿐더러 비주얼적으로도 좋은 계기판이기도 합니다. 실키로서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계기판과 이어지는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은 명불허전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 디자인 때문에 사실 벤츠 내부 디자인이 더욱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건 사실이죠. 해당 차량, 해당 차량 내비게이션 물론이고요. 각종 미디어 플레이나 후방 카메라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 밑으로는 E클래스 특유의 송풍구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송풍구 부분도 깨짐 없이 좋은 모습 자랑하고 있을 뿐더러 아날로그 시계를 필두로 위쪽에는 미디어 트립, 내비게이션 트립 버튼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공조장치 컨트롤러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 너무 좋기 때문에 사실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의 센터 fascia 콘솔 쪽입니다. 컵홀더 부분도 보도록 해볼 건데요. 컵홀더 부분도 매우 좋은 상태에 자랑하고 있을 뿐더러 제어장치 부분들도 세월의 흔적 없이 너무나 깔끔한 제어장치 상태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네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다 보니까 파노라마 선루프는 물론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해당 차량 내부 분위기 보여드리면서요. 다시 한번 나가서 해당 차량 정리시켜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자동차 E클래스 E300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보고 오셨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체도 없고 보험이력조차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 것도 추천 요소인데요. 이의 가격에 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익스클루시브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쉐린 타이어가 신품으로 네 쪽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타이어 비용도 방어할 수 있다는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추천 요소가 강력한 이 차량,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가격입니다. 에스케이 엔카, 케이비 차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와 블로그 사이트에서보다 더욱 저렴한 가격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의 가격 고정 댓글에 남겨놓고요. 차량 소개 영상 내내 안내해드렸습니다. 꼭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E300 익스클루시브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고요. 그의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항상 감사드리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여기까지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